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입니다. 히브리서는 어, 신약 성서 중에서는 그 저자가 좀 분명하지 않은 그런 성경에 속하고요. 어, 그 이 편지의 대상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어, 유대인들입니다. 히브리인들이고요. 즉 기독교로 개종을 한 예수님을 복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어, 복음으로 받아들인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쓰여진 편지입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어, 히브리서는 서두에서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분이 어떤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하나님을 기준으로 그리고 성경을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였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이런 것을 통해서 어, 그 당시에 약간 천사 숭배 사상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천사 중에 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런 천사보다도 훨씬 더 뛰어난 이름을 받으신 정말 하나님 그 자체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천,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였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계속해서 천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 천사들의 한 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런 천사들을 자신의 사역자로 삼으시는 그런 분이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에 대한 보좌의 그 영광과 권세를 갖고 계신 분이므로 예수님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래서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천사들에 대해서 구분하여서 그 당시에 천사들도 되게 숭배하였던 그런 그런 어, 풍습들이 있는데 그런 천사들의 한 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이시며 그리고 또 십 절에 보는 것처럼 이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시고 영원하게 영존하시고 정말 낡아지지 않고 변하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한 번 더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 즉 주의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 보내진 그런 영임을 또한 밝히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